자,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유튜버 라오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승률 무패 비트코인, 승률 무패입니다. 비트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기존에 바이비트를 연동해 가지고 저희가 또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셨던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저희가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들면서도 늘 항상 느끼는 거지만 백 퍼센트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요번 거는 저희 쪽에서 만든 게 아닌 다른 개발자분이 만들어 주셔서 정말 자기가, 자기는 자신이 있다 해서 제가 또 몇 개월 전에, 몇 개월 전이랑 그리고 최근에 제가 또 이제 무패 승률 인증이라 그래서 실제로 투자한 돈을, 투자한 돈이 돌아가는 거를 영상을 촬영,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 유튜브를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노로분들. 예. 자, 우선은 만약에 나는 사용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네, 카카오톡 엠에이치엔에이 구십팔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모바일이랑 웹사이트에서도 모바일, 웹사이트, 그리고 또 이제 피씨에서도 구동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거래소는 지금 한 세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잠시만요. 어이구. 제 유튜브 쇼츠를 들어가 보시면 요렇게 뜨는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유튜브 쇼츠에, 어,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 한번 눌러보시면은 실제로 자동 매매가 돌아갑니다. 선물 거래로만 돌아가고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모바일로 자유자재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모바일에서도 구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피씨에서도 구동이 가능합니다. 이게 지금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훨씬 더 완벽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뭐 레버리지나 뭐 이런 것 또한 우리 여러분들께서 자유자재로 설정이 가능하고, 투자금을 만약에 조금 난 포지션을 변경을 하고 싶다 하신, 하시는 분들 또한 그것도 가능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은 무료입니다. 곧 있으면 유료화로 바뀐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으로 빠르게 고정 댓글 영상 설명란을 봐주시고 연락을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많은 여러분들께서 예, 많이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